자, 오늘도 결론부터 갑니다. 그냥 평범한, 그런데 가격은 비싼 치킨버거였습니다. 아직 안 먹어보신 분들은 그냥 싸이버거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큰 놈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KFC입니다. kfc 클래식 징거버거. 징거버거를 재해석한 뭐 어쩌고 저쩌고, 가격은 6,000원입니다. 징거버거가 원래 가슴살을 쓰는데 이건 닭다리살을 썼다고 하네요. 그거 외에는 겉으로 보기엔 빵이 좀 더 고급스러운 빵으로 바뀐 것 같고, 내용물은 양상추, 치킨, 피클이 전부였습니다. 아, 소스 추가. 이상하게 원래 징거버거보다 내용물이 부실해진 느낌이 들더라고요. 반으로 자른 모습인데 안에 들어간 치킨이 그냥 KFC 블랙라벨 치킨이랑 똑같이 생겼더라고요. 진짜 돌려막기인가 하는 합리적인 의심이, 맛은 그냥 평범한 치킨이었습니다. 빵이 확실히 좀 더 쫄깃한 느낌이 나고 버터의 고소한 맛도 좀 나더라고요. 게다가 KFC 치킨 특유의 좀 과하다 싶은 짠맛이 꽤 잘 어울렸습니다. 그리고 다리살을 써서 그런지 기존 징거버거에서 느껴졌던 뻑뻑하다 싶은 느낌은 좀 덜하더라고요. 이 점은 확실히 메리트였습니다. 소스는 마요네즈에 가까운 아이올리 소스였고 피클에선 딜맛이 강하게 났습니다. 특별할 거 없는 치킨버거라는 느낌이 들었고 확실히 기존 징거버거랑은 좀 다른 느낌이긴 한데 6,000원 가격인지는 모르겠네요. 오늘 한 줄 평?
이거 그냥 싸이버거랑 다를 게 없어. 그냥 6,000원짜리 싸이버거야.